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참 예뻐입니다. 토요일 오후 12시 19분이 되었습니다. 식사 맛있게 하고 계시겠죠? 아니면 식사를 마치신 분도 계실 거고요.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고요. 오늘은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 게발 선인장을 영상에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첫 화면이 게발선인장 꽃이 활짝 핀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여러분 혹시 무슨 생각하셨어요? 저는 이 게발선인장 꽃을 측면에서 보면서 학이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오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연상이 됐어요. 요 앞은 학의 머리 쪽이고 요 꽃잎이 활짝 이렇게 뒤로 젖혀진 부분들이 학의 날개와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아, 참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. 이 게발선인장은요, 제가 작년에 영상에도 담았었는데 화원에서 요 붉은색 계열의 게발선인장과 요 하얀색 계열, 지금은 흰색으로 나오고 있는데요. 제가 처음에 얘를 데려왔을 때는 약간 아이보리색, 미색 그런 계열의 색깔이었거든요. 그런데 저희 집에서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그 색감은 안 나오고요. 이렇게 하얀 색감이 나오고 있어요. 햇볕 양이 아무래도 농원보다는 좋지 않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하얀색 빛깔을 내는 것 같아요. 좀 더 햇볕을 많이 쪼이거나 햇볕을 많이 보면 맨 처음에 제가 데리고 왔던 그런 약간 연한 연분홍 아니면 미색 이런 색으로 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았고요. 이거는 어떤 검증된 사실이 아니고 제 생각이에요. 그리고 여기 붉은색, 너무 예쁘죠? 이 꽃을 보면서 여러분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게발선인장 이 꽃잎이 약간 이렇게 더 뒤로 젖혀진 이 모습은 관엽식물 중에 시클라멘이라고 있거든요. 그 시클라멘하고 유사해요. 그리고 저는 요 이렇게 꽃술, 요 꽃술도 너무 신기해요. 너무 예쁘죠. 근데 이제 제가 얘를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데리고 오자마자 거실에 두었거든요. 왜냐하면 따뜻해야 꽃이 핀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꽃은 안 피고 꽃이 자꾸 말라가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베란다로 다시 내어놓았는데 역시 꽃이 피지 않고 꽃망울이 다 그대로 후두둑 떨어진 거예요. 그거에 관련된 영상은 제가 업로드 해 놓았거든요. 여러분 혹시 시간 되시면 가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얘네가 이렇게 보면 꽃망울을 이렇게 머금고 있잖아요. 이 꽃망울이 머금었을 때 이렇게 작은 꽃망울들이 나와요. 정말 그 눈꽃만한 꽃망울. 얘도 자세히 보면 꽃망울을 지금 머금고 있죠? 혹시 보이시죠? 이렇게 작은 요 꽃망울들이, 초점이 잘 안 맞았나? 네, 이렇게 작은 꽃망울들이 이제 이렇게 큰 꽃을 피우는 건데요. 꽃망울이 되게 이렇게 길어져요. 그런데 이제 제가 처음에 갖고 왔을 때는 꽃망울이 점점 자라지 못하고 요 정도 됐던 이 꽃망울들이 다 후두둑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작년에는 제가 게발선인장 꽃을 피우는데 실패했습니다. 어쨌든 화원에서 데리고 왔기 때문에 분갈이를 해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었고, 분갈이를 해줬어야 됐는데 작년에는 겨울에 데려왔기 때문에 못했고요. 올 봄에 해줬어야 됐는데 또 제가 못한 거예요. 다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가지고. 그리고 이제 가을이 되면서 분갈이를 해서 그대로 요 베란다에 두었답니다. 그리고 장소 이동을 하지 않고요. 여기서 계속 얘네는 자리 잡고 있었던 거예요. 시간이 흘렀습니다. 한 1개월 정도 지나니까 얘네가 이렇게 약간 꽃망울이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이렇게 작은 꽃망울들이 올라오기 시작했는데, 이 작은 꽃망울들이 또 작년처럼 꽃을 피지도 못하고 이렇게 후두둑 떨굴까봐 마음으로 되게 이렇게 조바심이 났어요. 걱정도 되고. 그리고 이제 또 들은 썰 중에 하나는 꽃을 피울 때는 물을 주면 안 된다. 물을 주었을 때 꽃망울이 떨어진다. 이런 얘기를 또 들은 적도 있어서 다 들은 썰로 키우는 거잖아요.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는 내용으로. 제가 직접 공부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어쨌든 이 꽃망울들이 점점 커지더라고요. 그러더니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웠어요. 지금은 정말 완전 활짝 피운 거예요. 여기도 좀 꽃이 피우려고 하고 있고요. 분갈이를 하고 나서 이제 꽃망울이 올라오기 시작하고, 그리고 이제 얘가 이렇게 말라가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. 얘도 지금 물이 좀 부족하니까 이렇게 빨간 빛감이 들어오죠. 그래서 이제 얘를 물을 줘야 되는데 고민이 되게 많이 됐어요. 물을 줬다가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? 그래서 제가 강산이 베란다님한테 또 문의를 드렸죠. 그랬더니 언니가 꽃망울이 떨어진 게 아니라면 물을 푹 줘도 된다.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놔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물을 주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환기를 시켜주고요.
그랬더니 얘네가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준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작년에 못 피웠으니까 올해는 뭐 두 배로 예쁜 꽃이 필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. 빨간 꽃은 예쁘게 꽃을 피워줘서 제가 얘를 볼 때마다 힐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요 하얀색 이제 더 피겠죠. 꽃망울은 얘가 더 많이 머금고 있어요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올해는 게발 선인장 꽃 피우는 것을 성공을 했답니다. 혹시 여러분도 그 게발 선인장, 아니 얘는 가재발이라고 하더라고요. 게발은 끝이 좀 동글동글하고 얘는 뭐 가재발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가재발 선인장 꽃을 피우는데 실패한 분이 계시다면 분갈이를 해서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또 이렇게 놔두고 기다리면 때가 되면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번에는 요 붉은색 계열의 꽃만 피웠는데요. 또 다음에 요 예쁜 색감의 꽃이 피면 요 흰색 계열의 가재발 선인장 요 꽃도 한번 영상에 올려서 같이 힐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예쁩니다. 여러분 토요일인데요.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종종 찾아뵈야 되는데 제 사정이 그렇지 못해서 죄송한 마음을 전합니다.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다육이와 행복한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